친구들 안녕! <laughs> 수학 오 대 영역 측정 편을 함께할 박용준 선생님입니다. 우리 친구들은요, 이 측정하면 어떤 것이 딱 떠오르나요? 이 측정이라는 말이 조금 어렵죠. 이 측정은요, 어떤 것의 크기나 양, 길이 등을 재는 것을 측정, 측정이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요, 측정은 간단히 이야기해서 어떤 것을 재는 것, 재는 것을 측정이라고 하지요. 그럼 수학에서 이 측정과 관련한 어떤 것들을 배우게 될까요? 초등학교 일 학년부터 육 학년까지 말이지요. 선생님과 한눈에 한번 정리해 볼까요? 먼저 일 학년과 이 학년, 그리고 삼 학년과 사 학년에서 이 시각과 시간, 그리고 길이에 대해서 배우게 되고요. 그리고 삼 학년과 사 학년에서 들이와 무게에 대해서 배우게 됩니다. 그리고 오 학년과 육 학년에서 이 원주율과 둘레, 겉넓이와 부피에 대해서 배우게 되지요. 와, <laughs> 정말 많은 것들을 배우게 되지요. 그런데 친구들, 이 측정과 관련한 하나하나의 주제들은요, 모두 생활 속에서 아주 꼭 필요하고 또 다양하게 쓰이는 것들입니다. 그러니까 이번 기회를 통해서 확실하게 알아두면요, 아주 여러모로 도움이 된답니다. 앞으로 선생님과 함께 총 아홉 개의 강의에 걸쳐서 이 측정을 샅샅이 마구마구 파헤칠 겁니다. 우리 친구들 모두 함께 할 거죠? 그럼 선생님은요, 우리 친구들보다 조금 더 먼저 가서 기다리고 있을게요. 우리 일 강 시각과 시간에서 함께 만나요. 곧 봐요.